우리 삶에 여러 가지 문제가 오고 갑니다. 문제는 갱신의 그런 기회입니다. 구원받은 하나님 자녀에게 문제는 믿음의 연단을 통해서 금보다 더 귀한 믿음을 주시려고 하나님이 문제를 이렇게 허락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문제는 축복의 기회다. 그리고 이 문제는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이 거기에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이 눈이 없으면, 문제 보는 이 눈이 없으면 분쟁에 자꾸 빠지게 됩니다. 어, 우리가 자꾸 남 탓한다고 그러잖아요. 분쟁에 빠지게 되고요. 그리고 어, 그것 때문에 이렇게 분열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러면 깨지게 돼요. 분당이 일어나게 되는 거예요. 그걸 누가 노리고 있냐? 아, 사단이 노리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자꾸 하나 되게 하고 세워가시잖아요. 그래서 큰 것에 속는 게 아니라 작은 데 속아요. 가정이 큰 문제 생기면요, 단합을 합니다. 교회도 그렇습니다. 큰 문제 생기면요, 교회가요, 단합을 하게 돼요. 아이엠에프 터지니까 전 국민이 단합하잖아요. 그런데 작은 것에서 속게 됩니다. 작은 거 가지고 싸우게 되거든요. 그것 때문에 가장 중요한 것을 놓치게 되고, 그리고 하나님의 더 큰 계획을 놓치게 돼요. 오늘 고린도 교회의 성만찬 문제도 큰 문제가 아니라 작은 데서부터 시작된 것입니다. 다른 사람들 조금만 배려하면 되는데 그걸 못한 거예요. 그래서 먼저 온 사람이 성만찬을 하고, 옛날에는 그때는 이렇게 큰 떡을, 빵이죠. 빵을 갖다 놓으면 자기가 뛰어가는 거예요. 지금은 좀씩 나눠주잖아요. 어떤 사람이 처음 가져가는 사람이 듬뿍 뛰어가면 나중에 모자랄 수가 있잖아요. 또 포도주도 이제 따라서 자기 잔에 가져가는데 빵을 많이 떼었으면 많이 따라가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목마르니까. 너무 많이 마셔가지고 취하고 막 그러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게 발효 포도주라.
그, 그 얘기를 두고 바울이 안타까워서 이 고린도 전서를 쓴 겁니다. 예, 진짜 만찬의, 성만찬의 의미를 모르고 먹음으로 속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 큰 문제가 아니라 작은 문제 때문에 사단의 통로되는구나. 이걸 아셔야 됩니다. 우리 삶의 문제도 작은 일 때문에 힘들지, 큰 것은요, 아까 말한 대로 진짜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그 작은 일 때문에 많은 것을 놓치게 돼요. 그래서 복음의 눈으로 봐야 된다. 항상. 어떤 일을 만나든 문제를 만날 때 꼭 복음의 눈으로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 주의 말씀을 통해서 이 성만찬을 통해 어떠한 자세를 가져야 되는가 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 성만찬은 성삼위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이루신 일을 기념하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이 잡히시던 밤에 떡을 가지고 축사하시고 떼어 이르시면서 이것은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니 이것을 기념해라. 그리고 또 잔을 가지고 축사하시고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언약의 피다. 언약이니 이것을 행하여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해라. 다른 말로 하면 십자가의 의미를 기념하라고 성만찬을 주신 거예요. 배고프니까 막 많이 먹어 이게 아니잖아요. 그죠? 주님이 십자가의 의미를 담은 이 성만찬입니다. 십자가 뭡니까? 우리의 저주를 대신 담당하신 거예요. 우리가 받아야 될 고통을 예수님이 대신 받으신 거예요. 피할 수 없는 이 심판을 주님이 대신 받으신 겁니다. 그래서 우리 죄값을 지불하신 그 현장이 바로 십자가예요. 그래서 이 십자가를 통해서 다 끝내신 그 피를 보고 믿는 자마다, 예수님이 나의 그리스도입니다. 나의 구주십니다. 이걸 믿는 자마다 구원받게 되잖아요. 이 구원받은 것을 감사함으로 기념하는 거예요. 매 성찬 드릴 때마다. 그래서 예배 드릴 때마다 항상 뭘 기억해야 되냐? 이 그리스도의 피입니다. 그리고 예배 때 이 어떤 중심을 가지고 참여하느냐? 감사의 마음으로.
교회에서 여러분 무슨 일을 하든지 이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구원받아 하나님 자녀된 것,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하나님의 크신 사랑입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나에게 영원한 증거입니다. 두 번째는 성삼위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신 일을 각인, 각인, 그 다음에 뿌리 내리고 체질되도록 하기 위해서 이걸 기념하라고 한 거예요. 다른 말로 하면 이 피의 의미를 알고 깊은 감사 속으로 들어가라 그 말입니다. 그게 각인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내 안에 계속 각인되는 거예요. 희미하게 각인되는 게 아니라 정말 돌에 새기듯이 내 마음에 깊이 각인되는 거예요. 그 아들과 더불어서 하나님이 모든 것을 너에게 주시지 않겠냐. 그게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이 은혜입니다. 선물입니다. 거기에 성삼위 하나님의 능력이 있어요. 거기에 보좌의 축복이 있어요. 공중 권세 잡은 자를 꺾는 권세가 그 안에 있어요. 성령의 오력이 그 안에 있다고. 그 안에 하나님의 모든 씨브이디아이피 언약의 성취에 그 여정이 그 안에 다 들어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믿음으로 너희가 받았기 때문에 믿음으로 누려라. 그래야 뭐가 내려요? 뿌리가 내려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한다. 어디에요? 문제 속에. 그래서 문제를 문제로 보는 게 아니라 축복의 기회로 보는 거예요. 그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이 세계를 복음할 계획을 세웠는데 그게 바로 전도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와 그의 십자가의 비밀을 전하는 일에 주님이 우리를 부르신 거예요. 뭘로요? 사람 낚는 업으로. 뭘로요? 추수하는 일꾼으로. 뭘로요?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부르신 겁니다. 그래서 이 일이 얼마나 귀한지 천사도 이걸 부러워한다. 그렇게 성경은 말하고 있어요. 우리가 알기 쉽게요. 어, 의사를 왜 에, 귀하게 여깁니까?
왜냐면 우리 썩을 육신을, 육신인데도 치유해 주잖아요. 그죠? 죽을 사람을 살리잖아요. 그래서 의사를 다 존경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왜 학교 선생님을 존경해요? 우리 자녀에게 지식의 눈을 열어주잖아요. 그래서 인생을 살아가는데 도움되도록 도와, 도와주니까 교사를 갖다가 선생님들을 귀하게 여기는 겁니다. 그런데 죽은 영혼, 그죠? 사단의 포로돼서 멸망 가운데 있는 영혼을 살려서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도록 돕는 이 전도자를 사람들이 모르는 거야. 근데 누구는 아냐? 하나님은 아시잖아요. 누가 알아요? 천사가 알아요. 얼마나 그게 하나님 앞에 귀한 일인지. 그래서 천사도 그 일을 부러워한다. 근데 하늘에서는 잔치가 벌어진다. 그렇게 표현하잖아요. 그죠? 그 일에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셨는데 뭐 하라고? 그리스도와 그의 십자가 비밀 전하라 부르신 겁니다. 그래서 예배를 통해서 이 성만찬을 통해서 이 영적 사실을 깊이 담고 주를 위해서 살다 가기를 원합니다. 주님만 자랑하기를 원합니다. 하고 헌신하는 게 예배의 마지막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예배 봉헌의 시간, 예, 헌금을 드리는데 실상은 그게 내 마음이 담겨져서 헌신이죠. 그게 그 사람을 파송을 하는 거예요. 죽도록. 그죠? 그래서 예배는 그 피의 비밀을 가지고 감사로 참여하고, 그 다음에 참여한 자는 그리스도 안에 하나님이 얼만큼 나에게 풍성한 은혜와 축복을 주셨는지를 이 회복하고 누리고 그로 인해 그 일을 증거하는, 그걸 각인 뿌리 체질. 큰 것을 본 사람은 작은 것은 뛰어넘을 수가 있어요. 요셉을 보면 작은 것은 뛰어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보디발 아내가 유혹할 때 거기에 크게 신경 안 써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큰 계획을 받기 때문에. 다니엘이 사자굴 속에 들어갔는데요, 모함이라고 막 원망불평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큰 것을 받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윗을 죽이려고 사울왕이 그렇게 쫓아다니는데 하필 다윗이 숨어있는 굴에 사울왕이 잠을 자는 거예요. 낮에. 얼마나 깊이 잠들었는지 칼로 옷을, 옷자락을 잘라가는데도 몰라. 근데 다윗이 손을 안 대요. 왜 그래요? 하나님의 큰 걸 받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이 보는 눈이 있어야 된다. 그렇지 않으면 작은 거에 자꾸 매이게 돼요.
우리 렘넌트들은 항상 이 눈을 가져야 돼요. 그죠? 그래서 사소한 것에 매이지 마라. 작은 일에 매이지 마라. 사람의 말에 매이지 마라. 그리고 항상 복음의 눈으로 바라봐야 돼요. 세 번째입니다. 성삼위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신 일을 주님 오시는 날까지 지속하여 전하는 것입니다. 이십사 절에 보니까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위하는 내 몸이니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그리고 이십칠 절에 보니까 아, 아, 이십육 절이죠. 너희가 이 떡을 먹으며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의 죽으심을 그가 오실 때까지 전하는 것이니라 그랬습니다. 예, 언제까지 전도해야 됩니까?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사 절에 보니까 주님 오실 때까지. 어디까지입니까? 땅 끝까지. 예, 하나님이 부르시면 가야 되는데 가는 날까지 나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생명을 얻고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다면 그건 너무 소중한 일이죠. 그래서 나에게 주신 경제를 가지고 살릴 수 있다면 돈으로 살 수 없는 그 영혼 살리는 데다가 여러분의 경제를 다 쓰고 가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에게 준 하나님의 달란트 재능이 있거든. 그 재능을 가지고 사람 살리는 데다가 온전히 쓰임받고 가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성경에 하나님 앞에 나와 복음을 드린 자는 이 받는 축복에 대해서 예수님이 말씀하셨고, 바울은 뭐라고 그랬냐? 이제 나는 하나님께로 가면 나를 위해서 예비된 생명의 면류관이 준비되어 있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계십니다. 값어치로 따질 수 없는 만큼이죠. 그래서 다른 사람을 살리고 도와주고 이 세워주는 것이 사람들도 귀하게 여기지만 하나님이 정말 알고, 그 다음에 이 일을 할 때 내 마음이 알아요. 내 영혼이 알아. 내가 사심 없이 이 사람에게 동기 없이 복음 전해서 이 사람이 예수님 믿을 때 오는 그 기쁨이 아무도 몰라. 주님하고 나만 아는 거예요. 그죠?
그 일에 하나님 우리를 부르셨는데 사람 낚는 업으로, 추수하는 일꾼으로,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우리를 부르신 겁니다. 그래서 이 복음 전하는 일은 구원받은 하나님 자녀에게는 당연한 거 아니냐. 그리고 반드시 해야 될 필연적인 거 아니야. 이건 하고 안 하고 문제가 아니라 절대 아니냐. 해야 될 거 아니냐. 왜? 영혼이 죽어가는데, 이 영혼 지옥 가는데, 그죠? 거기서 빠져나오고 말해주는 것은 돈 드는 것도 아닌데, 그죠? 당연히 해야 될 거 아니냐. 그래서 오직 유일성 재창조 그러기 경. 하나님 오직 그리스도의 증인 되게 해달라고. 아, 이 마음이 변하면 안 되기 때문에 일심전심 지속 얘기한 거예요. 그죠? 흐트러지면 안 되잖아요. 뭐 다른 사람 가고 안 가고 그건 나하고 상관없는 거예요. 그건 그분이 선택한 일이고 나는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살다 갈 거냐 이게 중요하잖아요. 그죠? 일심전심 지속입니다. 아, 그래야 내 마음에 담겨야, 그래야 이십사, 이십오 영혼 다른 하나님과 자꾸 기도가 되어지는 거예요. 다른 사람을 위해서 기도가 되어지는 거예요. 어, 이때 하나님의 인도를 따라가게 됩니다. 그걸 갖다 우리는 이정표 그렇습니다. 어, 바울이 마게도냐 가려고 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그걸로 인도를 하셨다니까요. 그죠? 베드로가 고넬료 집에 들어가려고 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가라 하니까 막 어쩔 수 없이 끌려 들어가시 들어간 거예요. 하나님의 이정표. 우리가 이 대열에 어떻게 섰냐? 하나님이 그렇게 나를 인도하신 거예요. 그죠? 예. 앞으로 하나님 인도하시지. 그게 이정표입니다. 결론입니다. 예, 문제 없는 현장이 없다. 그 다음에 문제 없는 삶이 없어요. 살다 보면 다 문제 옵니다. 그 다음에 문제 없는 교회 없어요. 어느 게 목사님하고 뭐 이렇게 성도들 갈등이 있어 목사님이 어, 나가서 거실에서 집에서 예배 드린다고. 그럴 수 있다. 예, 왜? 교회인데 영적 문제 있는 사람들이 모이니까. 예. 근데 이 복음의 눈으로 바라봐야 되는데 문제가 생겼어. 문제만 보면은 문제에 빠지는 거예요. 그러면 분열이 일어나, 분쟁이 일어나. 그죠? 그럼 깨지는 거야. 그죠? 그럴 수밖에 없는 거죠. 문제 없는 교회 없는데, 그죠? 근데 문제를 어떻게 바라보냐, 이게 진짜 중요한 거죠. 그죠? 축복에도. 저희 사모가 제가 하도 영적인 문제가 많아가지고 못 살겠다고 이혼 증서를 가져와서 <laughs> 아주 여기다 도장 찍으래. 근데 아이고야, 이거 찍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도저히 못 살겠다는데 내 책임이 구십 퍼센트인데 하여튼 종이를 하여튼 찍진 않았어요.
목사도 영적인 문제가 이렇게 많은데, 그죠? 문제 없는 사람이 어디 있겠냐 그 말이에요. 근데 그 문제를 문제로 보면은 어, 속는 거예요. 누구한테? 사단한테 속게 돼요. 문제를 복음의 눈으로 보고 하나님의 계획으로 봐야, 축복으로 바라봐야 거기에서 하나님의 하시는 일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문제를 축복으로 바라보는 것은 참으로 중요합니다. 왜 중요하냐? 우리의 미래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가 문제를 문제로 보면은 문제에서 못 벗어나요. 그 가정은 계속 문제, 갈등에 빠지게 돼요. 그죠? 그러나 문제를 축복의 눈으로 바라보면은 나의 미래는 축복 속에 있는 거예요. 그죠? 미래입니다. 미래. 오늘 문제는 축복의 기회다. 이 말씀 붙잡고 우리 일부만 합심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